컨텐츠 하나 드려도 될까요? 델론주가 끼고 있는 사성 부활 반지에 권능 반지를 <laughs> 세공하려고 합니다. 예? 3, 2, 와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이거를 누구는 없어가지고 못 쓰는 건데 <laughs> 이거 하나라도 먹으려고 그 종환이 형. 종환이 형은 쫄작도 안 돌리는데 여기다가 전설을 붙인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긴 해요. 5%짜리? 자, 55%. 3, 2, 1. 제발. <clears throat> 자, 보자. 왜 이래. 왜 이래. 왜 이래. 보자. 보자. 볼게. 제발. 부적까지 썼는데. <laughs> 다음에, 이 확률은 다음에 내가 육성할 때, 형, 괜찮습니다, 형님. 또 구하면 됩니다. 마인드가 다르네. 또 먹으면 된다. 누구는 한 개도 못 먹어가지고 언제 나오나. 어?